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심심하시죠? 저도 심심해서 심산행을 왔습니다. 오늘은 당일치기. <laughs> 요 며칠 동안 또 3박 4일 들어갔다가 꽝산행을 해서 남길 영상이 없어서 오늘 가까운 데로 그냥 왔습니다. 가까운 데 왔는데 요 뒤 지금 계속 올라와서 요 뒤쪽으로 이제 능선 하나만 살짝 넘어가면 아주 분위기 좋은 골짜기가 나오는데, 분위기 좋은 술집 아니에요. <laughs> 분위기 좋은 골짜기가 나오는데 그쪽 좀 한번 탐색을 해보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전에는 삼을 며칠을 떴는데 기분이 되게 좋았었어요. 그래서 영상도 재밌게 찍어보려고 찍긴 찍었는데 거기서 내가 우스운 얘기를 들어가지고 여기서 잠깐 떠들다가 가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뭔 얘기가 나왔냐면 어떤 분이 중국삼을 그렇게 꼽아놓고 쇼하면 재밌니? 그러다가 한 방에 훅 가는 수가 있으니까 그 산에 다니지 말고 새벽같이 일찍 나가면 <laughs> 용역에 좋은 일자리 있다고 거기 가서 돈 벌 생각하라고 사기치지 말고 그러더라고요. 참나, 그 소리를 듣고 내가 어이가 없다 못해 하도 기가 차가지고 <laughs> 그냥 말대꾸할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그냥 지우고 말았는데, 참 요즘에도 그렇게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우리 형님, 누님, 아우님들은 그런 생각 안 하실 거 뻔하고요. 참, 내가 그분한테 꼭 한마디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켰어요. 왜냐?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100% 다 틀려. <laughs> 100% 다 틀려. <laughs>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걸 대꾸할 가치가 없는 거예요. 야, 참나. 이분한테 진짜 그래서 해주고 싶은 말이 딱 있어요. 제발 작두는 타지 마세요. 진짜 작두 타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두 발로 이렇게 중심 잡고 서 있기 불편하면 작두 타세요. 발 내게 되면 중심 잡기 편할 수도 있으니까. 쫄려갖고 타기 힘들면 작두날 눕혀놓고 타세요. 어떻게 그렇게 기본적인 상식도 안 갖추고 그냥 3이 6구로 나왔다, 5구로 나왔다, 그러면 무조건 중국삼으로 치부를 하는 경향이 있는지. 응? 그리고 이식삼이라고도 하셨는데 삼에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내가 언제 이쪽으로 와서 이식이 됐고 그런 건 삼에 다 기록이 돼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식한 흔적부터 찾아내는 이식삼인지 아닌지 그거 분간하는 기술부터 배우고 나서 그런 댓글을 다세요. 그리고 진짜 오래 심산행 오래 하시고 좋은 삼 많이 캐신 분들은 지금 제가 캔 그런 비리비리한 삼, 응? 그런 거는 쳐다도 안 봐요. 그렇게 평가도 안 하고, 책에서 그림 몇 번 봤다고 모든 걸 다 배운 것처럼 그렇게 하시는 분들 삼 볼 자격이 없어요. 그런 분들은 우물 안에서 그렇게 수영 몇 번 했다고 바다를 전부 다 아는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절대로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삼도 그렇고 모든 산행 자체가 호락호락한 게 없어요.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책으로 그렇게 금방 배워서 될 것 같으면 우리나라 박사 안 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자기가 아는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책에서 그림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자연 속에 뛰어들어서 직접 체험을 하시다 보면 진짜 오만 가지 삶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가가지고 자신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길 바라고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비박 다니는 데가 어디냐면요, 재수 없으면 신체 일부를 가방에다 넣고 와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데다가 내가 그걸 삼을 꼽아놓고 <laughs> 장난할 것 같으면 가까운데 뒷산에다 꼽아놓고 하지, 내가 씨 미쳤다고 거기서 잠자러 들어가가지고 거기다 꼽아놓고 왜 하냐고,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발 남 마음 아프게 상처 주는 댓글은 달지 마세요. 근거라도 이렇게 어느 정도 조리 있게 설명을 한 다음에 그렇게 얘기를 하면 반박이라도 하겠는데, 반박할 가치조차 없게 그렇게 댓글을 <laughs> 달아놓으시면, 응? 스스로 자기 욕을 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제발 그렇게 무책임한 말을 함부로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형님, 누님, 아우님들은 여기 채널에 와서 그래도 저한테 응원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러는데, 저를 떠나서 열심히 산에 다니면서 채취하시는 분들한테 누가 되는 그런 댓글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저런 얘기, 뭐 쓸데없는 얘기 몇 마디 짓거렸는데요. 이제 저 넘어서 탐색을 하다가 있으면 모셔가고 없으면 그냥 열심히 운동했다 생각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좀 전에 시간을 보니까 7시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자, 열심히 오늘 탐색을 해보고요. 결과에 어떻게 됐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어떤 분이 사랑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랑 좋지. 아우, 사랑해주세요. <laughs> 사랑해주세요. 출발. 야, 이건 뭐죠, 형님들? 이게 부대에서 쓰는 것 같긴 한데, 무슨 이 바늘 같은 거 이런 것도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 이게 뭐지? 코일 이런 것도 달려있고, 부대에서 쓰는 것 같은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뭐 이렇게 생겼다고 이거 덫 아니에요. 덫은 아니고 이게 탁탁 치면 이게 뭐지? 이쪽도 이상한 바늘 같은 게 딱 달려있고, 그리고 요거는 막 돌아가요. 뭔지 몰라도 막 돌아가는 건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희한한 거 있었네 이쪽에. 저는 뭐, 아휴, 있던 자리에 그냥 놓고 갈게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안 보이네요. 안 보여. 오행하고 같고 어린 소생들만 몇 개 보고 계속 꽁치고 있습니다. 신문 배달하시는 분이 삼을 캐러 왔는지 배달을 이쪽에 다 하고 가셨네. 신문 배달은 정확한 주소를 찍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아, 이런 데서 어떻게 찾아. 비주얼 자체가 주라기 공원입니다. 야, <laughs> 진짜. 아휴, 재수 없으면 꽝 합니다. 꽝. 재수 없으면 꽝 칩니다. 꽝 쳐. 무슨 꽝이냐면요, 진짜 꽝. 조심해야 되겠어요.
야, 산행 중에 또 버섯을 봤는데 이제 슬슬 요런 버섯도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푹푹 찌는 더운 여름에도 이렇게 습한 지역에는 버섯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야, 요 버섯에 잘 기생하는 요 노래기인가? 이 벌레도 요것도 지금 돌돌 말려있네. <laughs> 요런 벌레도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우, 좀 있으면 이제 여름 능이 버섯도 포자가 발생할 듯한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너무 가물어. 비 좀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비님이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재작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그랬는데 요번에는 비가 너무 안 옵니다. 자, 노랑바래기 맛있는 버섯이었습니다. 요거는 패스. 형님, 누님, 아우님들 돌다가 또 요거 삼구대를 봤는데 한쪽은 딸은 몇 개 달리지는 않았네요. 그리고 옆에는 여기 이파리를 누가 따먹은 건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삼구대 두 개가 올라와 있어요. 요 주변 다시 한번 저쪽 분위기 좋은 쪽을 그냥 다 통과를 했어요. 근데 요쪽에 요렇게 삼구대 두 개가 있는 걸 보니까 다시 한번 살짝 찾아볼게요. 자, 분위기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다시 한번 저쪽 분위기 좋은 쪽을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비주얼은 그렇게 크게 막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비주얼은 아니에요. 그리고 하늘이 너무 꽉 막혀 있어 가지고 그렇게 좋은 비주얼은 아닌데 그래도 한번 살짝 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저런 너덜지대도 봐야 될 것 같고, 요쪽 아까 요쪽을 그냥 통과를 했는데 괜찮은 분위기를 그냥 빠른 걸음으로 통과를 했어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요쪽 분위기 좋은 쪽을 다시 한번. 풀이 많아 갖고 제가 풀 많은 데는 거의 안 들어가는 추세거든요. 풀 많고 이런 너덜지대.
누룽지대를 별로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가. 근데 삼은 어디 박혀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도 이쪽을 다시 한번 정밀하게 수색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 요런 데가 비주얼은 그래도 쓸만합니다. 자, 요쪽을 다시 한번 정밀하게 수색을 한번 해보고요. 요런 분위기입니다. 이쪽은 정밀하게 수색을 해보고 저쪽 있는 데 가서 좀 뇌도 좀 한번 까보고 채심을 할 수 있는지 할 수 없는 삼인지 아직 보지도 않았는데 일단 요쪽부터 살짝 한번 돌아보고 그쪽으로 가서 치마를 걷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 살짝 돌아보고 또 나오면 제가 또 영상 담을게요. 주변에 더 돌아봤는데 요걸 먼저 채심한 다음에 여유있게 돌아보려고 일단 채심을 했는데 요거는 좀 어려서 그냥 다시 묻어놨고요. 요거는 그래도 뇌두가 좀 있어요. 뇌두가 좀 서 있고요. 삼은 이쁘게 생겼어요. 3구대인데, 자, 미도 잘 뻗었고, 지금 여기 산이 깊어서 그런지 꽃대는 이제 열매 몇 개 맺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자, 오늘 첫 채심 3구대입니다. 자, 이런 거 뭐 저는 이 삼 뿌랑구 뭐 안 보여주고 숨기고 그러지 않는 사람이니까 잘 보고 판단을 하세요. 뭐 무슨 삼 꽂아놨네 뭐 그런 소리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는 면역이 돼가지고 아무 생각도 없어요. 그냥 다 보여드려요. 내가 산에서 열심히 다니면서 캔 건데 안 보여줄 이유도 없고 그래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첫 채심 3구대였습니다. 저거 보세요. 저거 깡통이 여기 와있, 깡통. 야, 이게 터진 것 같은데. 우와, 와우, 겁내 무겁네 이거. 이 대포알 같은데 엄청 엄청 무거워요. 다 터져가지고. 야, 글씨는 안 써있나? 이게 뭘로 만든 거지? 대포알, 대포알 발견! 야, 저거 주워가면 고물 좀 되겠는데 너무 무거워요. 대포알 같아요, 대포알. 고물상 갖다 주면 돈 좀 될 것 같은데 무거워서 패스. 패스. 야, 형님들, 저쪽 분위기 좋은 데는 없고 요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탐색을 하는데, 야, 오늘은 어떻게 보이는 게 죄다 삼구대네요. 야, 대 딸도 4개를 달았고요. 야, 이것도 한번 드셔보고 이것도 내두가 좀 쓸만하면 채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요거만 볼게요. 약통이 에이, 어려요, 어려. 요거는 그렇게 연식이 좀, 야, 저거 보이세요, 형님들? 야, 오늘 두 마리째예요, 두 마리째. 요쪽으로 요 박쥐치 있는데, 어우, 저봐요. 이건 더 커, 아까 그거보다. 야, 우와, 무시무시하다, 저건. 이거 봐요, 어머, 어머. 저 보세요. 이거는 대형 사이즈, 초대형 사이즈. 와, 어마어마하다. 보세요. 저기 가는 거 봐, 가는 거. 예, 박쥐치 있는데 지나갈 뻔했어요. 그냥 밟고, 푹푹 밟고. 응? 지나가다가, 어우, 저 형님한테 걸렸으면 아주 그냥 뼈도 못 추릴 뻔했네. 야, 진짜 크다, 쟤는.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 어마어마해. 야, 그리고 텃세도 안 부려요. 옆에 가면 꺼지라고 부르 떨어야 되는데 얘는 텃세도 안 부립니다. 그냥 지 갈 길 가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엄청 착한 독사인가 봐요. 이야, 멋지게 생겼다. 요거 지나간 다음에 저쪽을 훑어봐야 되겠습니다. 아, 분위기 좋은데 꼭 저런 게 있단 말이야. 하나씩 꼭 낑겨 있어. 봐봐, 저쪽으로 가라. 가거라, 가거라. 지금 산행을 하다가 하늘이 약간 시커매져 가지고 금방 소나기가 쏟아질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급하게 지금 하산 중인데요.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요. 길 따라서 내려가면서 마무리 인사드리려고요. <laughs> 소생 몇 개 보고 내려가지만 그래서 만족합니다. 뭘 만족하냐, 형님, 누님, 아우님들한테 넋두리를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다 속 시원하게 하소연하고 났더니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 막 진짜 이거 산행을 내 이런 소리 들어가면서 영상을 찍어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사람보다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이 더 많으니까 요거는 제가 아무리 힘든 일을 겪고 그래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